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현대사회. 이에 따라 문화가 변화하는 속도도 빨라지고 사람들은 저마다의 문화를 소비하고 있는데요. 문화산책에서는 우리 시대 문화 나눔을 소개하고 새로운 시각으로 다양한 문화를 조명해드리고자 합니다. 문화산책 시작합니다.
저희 캐치프레이즈가 with art, with artist.
네.
예술로 정말 하나 되는 세상을 꿈꾸면서 만들어 보자.
네. 이천구 년 이후 올해로 육 회째를 맞는 아트페어가 예술과 함께 예술가와 함께라는 슬로건 아래 열렸습니다. 올해로 육 회째를 맞이하는 아트로드 칠십칠 이천십사 아트페어. 이 행사는 상업적 성격을 갖는 아트페어에서 벗어나서 미술 시장의 새로운 비전과 대안을 제시하는 공익적 성격을 갖는 특별함이 있다고 하는데요. 예술을 통해 나눔과 상생을 실천하는 아트페어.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이번 행사에 모두 아홉 개의 갤러리가 참여했는데요. 저희 SETV는 아트팩토리, 아다마스 이백오십삼 갤러리, 갤러리 일 회, 리엠박 갤러리, 포네티브 스페이스를 둘러봤습니다. 여느 전시장과 같은 모습인데요. 아트로드 칠십칠은 무엇이 특별할까요?
갤러리를 해보니까 작가들이 너무 불쌍하다. 정말 상층부 몇 명 외에는 대부분의 작가들이 어려워요. 이 안에서 청년 작가들을 위한 전시를 한번 기획을 해보자.
새로운 청년 작가에게 기회를 주고 지원을 위해 마련된 아트로드 칠십칠. 아트팩토리 갤러리에서 그들의 작품이 전시됐습니다.
작품을 보면서 그들이 이 작품을 어떻게 낼 수 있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각 갤러리마다 뭐 이십 명, 삼십 명 뭐 이렇게 추천해서 명단을 주고, 특별히 이 청년 작가들은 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를 다 합쳐가지고 그 중에서 칠십칠 명을 뽑는 거죠.
이렇게 선발된 청년 작가들의 작품은 이곳 아다마스 이백오십삼 갤러리에서도 전시됐는데요. 아다마스 이백오십삼은 다이아몬드의 어원으로 정복하기 힘들다는 뜻입니다. 어원대로 청년들의 작품이 이곳에 마련됐습니다. 본 전시회에도 다양한 특별전이 진행됐습니다. 그 중에서 기부전이 진행됐던 리엠박 갤러리를 둘러봤는데요.
중견 작가들, 아는 중견 작가들한테 당신들은 이제 좀 섰지 않냐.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전시를 가능하도록 기부전을 좀 해달라. 아, 네. 그래서 흔쾌하게 이제 중견 작가들이 작품을 내주신 거예요.
중견 원로 작가들의 기부전과 함께 눈에 띈 교류전이 열리는 갤러리 일 회를 찾았습니다.
파주에서 우리가 하지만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다 소통하는 거니까 대구 화랑협회에서 또 제안이 왔어요.
네, 네.
그러면은 지역 간의 소통도 좀 해보자.
갤러리 일 회는 일 전시장과 아트숍에서 다양한 공예 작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 회는 일 층과 이 층에서 대구의 젊은 시선이라는 이름으로 대구 청년 작가들의 작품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삼 층에서 본 전시가 열렸습니다. 이 대구 교류전의 경우 지역 간의 교류와 미술계가 균등적으로 발전하기를 담았습니다. 가슴 따뜻해지는 마지막 전시는 시각장애인이 선보이는 특별한 전시, 세상에 없는 코끼리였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가는 사회여야 된다. 시각장애인들이 매년 전시를 하는 걸 알고 우리들의 눈이라는 그쪽하고 접촉을 하면서 좋은 전시를 우리랑 같이 한번 해보자. 아트로드 칠십칠에 우리가 특별전으로 초대하겠다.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포네티브 스페이스에서 전시된 기성작가와 시각장애인의 공동작업인 장님 코끼리. 이 전시를 통해 미술이라는 것이 단지 시각적 범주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는데요. 예술은 눈을 통해서는 물론 몸과 마음, 그리고 정신을 통해 교감할 수 있는 것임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시각장애 아들의 작품을 통해 감동받는 것은 완성도 높은 결과물이어서가 아닙니다. 이 작품에 감동을 받게 되는 이유는 창작자가 세상을 향해, 우리를 향해 이야기하는 목소리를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눔이라는 게 지금 시작에 중견 작가들이 나눔을 해주고 또 저희가 전시로서도 나눔을 하고 수익금은 또 세이브 더 칠드런에 내고 여러 가지 그 나눔이 많은 것들로 다 생각하면서 한 거죠. 우리 모두가 이 세상에 이렇게 와서 뭔가를 나누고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은 세상이 되겠어요. 아니죠. 저는 함께 가는 사회가 가장 아름다운 사회라고 생각하니까요.
현대사회의 기술 발달은 새로운 예술의 지평을 여는데요. 복제는 원본이 갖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해주기도 합니다. 일러스트 작품 내리면 탑시다로 젊은 층에서 화제가 됐던 작가 김나훔은 자신의 작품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알렸습니다. 간직했던 꿈을 인터넷이라는 매체를 통해 이뤄낸 화가 김나훔, 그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인터넷이란 저한테는 없었다면은 전혀 방에서 혼자서 정말 갇혀서 작업을 했을 것 같고, 계기가 되기도 한 굉장히 저한테는 불시였지만 한편으로는 저를 가두는 것 같기도 해서 넘어야 하는
그런 그에게도 이제 인터넷은 음...
하나의 미션이라 생각도 하고 그래요.
충무로에 위치한 인쇄소. 여기서 김나훔 씨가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사실은 어 이제 전업 작가로서 일하기에는 경제적으로 좀 모자란 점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뭐 아르바이트를 구하던 중에 딱 어 마침 이렇게 타이밍에 맞게 연락이 먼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 년 반 정도 됐고요. 어 일월 일일 날, 이천십이 년 일월 일일 날 처음 일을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이 개인 그림 일과 그리고 인쇄 쪽 일이랑 같이 시작했어요.
하지만 사무실 곳곳에 그의 작품이 눈에 띄는 것을 보면 사장님의 배려가 보이는데요.
사장님도 이런 붓글씨 쓰시고 저랑 굉장히 취향이 비슷하셔서
컴퓨터상의 작업뿐만 아니라 타일도 그에게는 좋은 재료가 되기도 했는데요.
유로 세라믹이라는 타일 세라믹 회사에서 이제 콜라보 전시를 했어가지고 제가 이런 타일 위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작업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작업 같은 경우에도 회사에서 이제 일과 끝나고 제가 작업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회사에서 너무 사장님께서 워낙 저를 좀 전폭적으로 지지를 해주셔서 어떤 다른 회사처럼 쫓기지도 않고 또 업무를 하면서 이렇게 제 작업을 할 수 있었어요.
사무실은 어느 곳보다 나훔 씨를 편안하게 해줬습니다.
네, 이쪽은 이제 제가 전시, 작년 여름에 했던 전시 작품이고요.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것도 여름 전시 끝나고 다시 가지고 온 거예요.
가장 애착이 가는 만월. 작품 이상의 의미가 있었는데요.
아, 이 작품이 이제 만월이라는 작품인데 저희 집이 이제 좀 어려웠던 시절에 그 가게 이름이 만월이었어요. 어머니가 했던 가게 이름인데 어, 아, 의미도 남다르고 또 공모전에서 대상도 받았어요. 카메라 디자인에서 이걸 이제 렌즈화 시켜서 했는데 상도 받게 돼서 이제 위에 지금 보시는 이런 이것도 전시 가장 큰 메인 작품이었거든요. 그래서 학동역에서 유로 디자인 센터에서 가장 메인에 걸고 또 지금 한창 이 시기에 좀 약간 방황하는 젊은 분들한테 희망을 주는 그런 좀 메시지를 주고 싶어서 메인으로 하고 있고 저도 제일 아끼는 작품이에요.
보름달처럼 우리도 좋아질 거야. 가족을 위로하며 어머니께서 지은 가게 이름 만월. 작가 김나훔의 이름도 특별했는데요.
어머니가 지어주신 거고요.
네.
뜻은 위로하다, 위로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위로가 되는 그림을 그리는 게 저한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경제적인 사정으로 미대에 진학하기가 어려웠던 그는
집안도 좀 괜찮아야 되고 이런 생각이 좀 있었어요. 집안에서도 그랬고 저도 그랬고.
네.
그래서 조금 그런 거랑 관련 있는 공예 쪽으로 관심이 있어서 제과제빵 쪽으로 공부를 하게 됐어요.
아. 그러면 다른 거 공예도 많을 텐데 굳이 빵을 한 게 이유가 있어요?
조금 사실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집에서 뭐 해먹고 해주고 이런 거 좋아하니까 엄마가 그냥 저한테 여쭤본 거예요. 저 이제 아, 물어본 거죠. 너 뭐 요리 같은 거 관심 있냐고. 그래서 어 재밌는데 뭐 이렇게 하다가 어머니가 이제 실제로 조리 쪽으로 일을 하셨었던 분이라서 너무 그게 힘들다는 사실을 아세요. 그래서 베이커리 쪽으로 좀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해봤고 저도 사실 별로 고민이 없었죠 그때는. 그래서 조금 사실 방황의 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막 결정한 일들이.
자칫 우리가 만날 수 없을 뻔한 작가 김나훔은 독학으로 일러스트레이터의 길을 걷게 됩니다.
아, 아니에요. <laughs> 제가 이제 소셜 네트워크 쪽으로 전혀 인맥이 없기 때문에 오프라인 쪽으로는 뭐 학연이나 이런 게 전혀 없어서 그냥 무조, 무조건 이제 저는 오프라인, 온라인으로만 해야겠다.
네. 네.
소셜 네트워크, 블로그, 뭐 페이스북 이런 쪽으로 해야 된다라 생각을 해서 좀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필사적으로. 그래서
일러스트 작품 내리면 탑시다는 젊은 층에서 화제가 되며 많은 인기를 얻었는데요.
그것도 이제 출퇴근하다가 너무 매너 없는 분들을 많이 보면서 답답하다, 이거 정말 확 이런 좀 욱하는 게 올라왔죠. 이제 그것들을 메모를 적어놨다가 사실 이렇게 사람들이 공감할 줄은 몰랐어요. 제가 조금 폭력적인 성향이 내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아닐까 생각을 하면서 그렸는데 훨씬 많은 분들이 그거를 속 시원하게 봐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의 작품이 인터넷에서 빠르게 퍼지면서 독립영화 포스터, 기업 제품 이미지, 스포츠 포스터로 더 많은 인기를 얻게 됩니다. 이런 그는 여느 작가와는 다른 특별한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저는 어 뭐 어떤 원화의 가치라든지 그런 게 없는 디지털 작업인 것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대중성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거에 대해서 인정을 하는 게 있어서 충분히 점점 더 많이 손으로 손으로 전달돼서 많이 퍼진다면 저한테 더 가치 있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결국 필, 최종적으로는 저는 어떤 작가와의 공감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다 보면은 당연히 어, 뭐 수익이나 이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되는 거라고 아직까지는 믿고 있어서.
어, 아트 상품도 되게 많은데 제가 궁금한 건 작품이 상품화가 되는 거에 대해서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네. 관심 많죠. 관심 굉장히 많고 가능하다면 어떻게든 접목을 하고 싶은 게 있어요. 근데 조금 어, 시도하는 거나 좀 게으른 게 있는 것 같아요. 작품들은 많은데 그런 데이터들은 굉장히 많은 편인데 이거를 이제 어떤 식으로 책이라든지 좀 더 활용을 많이 해야 될 텐데 그런 걸 좀 게을리하는 것 같아서 요즘에 많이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연락도 오기도 하지만 이제 어떤 작품집이라든지 좀 엽서 세트라든지 좀 더 패키지화 시켜서 많이 좀 다가가려고 해요, 이제.
선생님 작품이 대중들한테 좀 더 다가갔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네. 네, 좀 더 이제 모니터 화면을 떠나서 오프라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손에 잡히는 어떤 감성, 아날로그적인 감성으로 좀 더 다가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디지털 작품을 통해 아날로그 감성으로 우리를 위로하는 작가 김나후. 앞으로 그의 행보를 기대해 봅니다.
그냥 인간 자체를 좀 뭐랄까 표출할 수 있고 좀 독을 빼는 그런 작업 같아요.
아.
이루어지는 느낌? 사람이 좀? 예, 그래서 예전에는 창작 같은 걸 하기 전에는 느낄 수 없었던 그런 좀 감정을 느껴요. 좀 해소되고 있다, 마음이.
아.
네. 아, 제 작품들 중에서요?
네, 선생님 작품 중에서.
어, 뭐가 있지?
갑자기.
기똥찬 너와 나 훌륭하다. 이거 제가 작년 말 이제 아듀 이천십삼 이래서 옛날 포스터처럼 만든 건데,
네, 이유가? 네.
여기서 이런 것도 하고 좀 칭찬해주고 싶어요.
아, 스스로에게?
<laughs> 맨날 맨날 되게 막 아직 멀었다 멀었다 했지만 생각보다 너무 많은 관심 해주셔서 아, 되게 열심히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 들어서 이거 보니까 되게 떠올랐네요.
아, 네.
진짜 아직 근데 갈, 길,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이런 게 조금 전 시기상조라 생각을 좀 해요.
네.
근데 그래도 기분이 좋아요.
아, 그런가요?
열심히 했구나 생각 들어요. 오프라인이나 이런 쪽으로 좀 더 많이 하려고 그러고요. 아트 상품이나 이런 것도 좀 이제 네, 실제로 손에 잡히는 것 무언가로 계속 기억되고 싶어요. 디지털은 어쨌거나 없어지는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너무 쉽게 삭제되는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책이 됐건 뭐 어떤 패키지가 됐건 좀 더 다양한 매체를 활용해서 많은 분들을 접했으면 좋겠어요. 나이 드신 분들도 그렇고.
네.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서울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한 아트센터. 지난 칠월 사일 이곳에서 사회적 기업 문화예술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고용노동부가 주최하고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이 주관하는 이번 행사는 이천십삼 년 첫 행사에 이어 올해로 두 번째를 맞이하는데요. 문화예술 사회적 기업을 알리고 그들의 활동을 후원하는 취지에서 마련됐습니다.
지금보다 더욱 사회를 생각하고 주인공이며 행복한 일터
문화예술 사회적 기업은 문화예술 활동을 중심으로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일자리를 만들어내 사회적 목적뿐만 아니라 영리 활동까지도 수행하는 기업을 말합니다.
함께 사는 모습에 사회적 기업입니다. 사회적 기업이 탄생한 지 칠 년, 사회적 기업 육성법이 공포된 이후 한 발 한 발 성장해온 사회적 기업은 대한민국을 더 나은 사회로 바꿔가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이 천 개소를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사회적 기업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함께 꿈을 키워갑니다. 사회적 기업의 실적도 주목할 만합니다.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기준 문화예술 사회적 기업이 전체 사회적 기업의 절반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사회적 기업의 개소와 고용은 한 해와 다르게 눈에 띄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문화예술 페스티벌 그 화려한 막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아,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의 김재구 원장님의 우리 여름 인사 듣겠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공연팀들 또 사회자분께서 정말 많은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어, 격려해 주시고 또 맞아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금요일 저녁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장 먼저 공연한 사회적 기업 문화마을 들소리에서는 우리 소리를 들려줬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문화 공연이었는데요.
네, 방금 들으신 곡은 전 세계에서 유명한 애니메이션 라이온킹 주제곡 Circle of Life, Circle of Life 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쉽지만 마지막 곡, 곡 준비해 왔는데요. 한국 전통 노래 아리랑, 우리 문단 단원들 각 언어로 바꿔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곱 빛깔 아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들의 언어로 부르는 아리랑.
아리랑. We sing it, we make it shining like a rainbow.
또 신나는 섬이 펼친 망원동 로마니,
사용하지 않는 멋진 자연의 소리팀 밴드 신나는 섬 연주 들어가 볼까요?
그리고 사춤의 댄스까지. 이날 행사는 참가팀들이 준비한 독특한 공연으로 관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 가지 마시고. 자, 선물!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는 사회적 기업 참가 팀들과 함께 대중공연팀, 소란과 델리스파이스가 참가해 더욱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그래 날 칭찬해줘 everyday 너한테만 그래 나를 예뻐해줘 baby 오직 너에게만 나는 진짜 정말 미쳤나. 종이 뜻까지 척척 겨우 육십이 됐을 쓸만한 녀석들은 모두 다 이미 첫사랑 진행 중. 정말 듣고 싶었던 말이야. 물론 이 년 전이지만 지워야 하는 게 당연한데 내 기분은 그게 아니야. 하지만 미안해 널 가슴에 묻혀 다른 누구를 생각했었어. 미안해 너의 손을 잡고 걸을 때에도 떠올렸었어 그 사람을.
이번 공연은 더 나은 사회를 위해 문화예술 사회적 기업가들의 재능을 공유하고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눈과 귀로 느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